야, 또 누구를 태워볼까나.
이게 좀 오늘은
여고생이 있는데 탔으면 좋겠다, 이 차에.
어머, 그러니까 추운데.
잠도.
잠다.
어머, 얘 택시인 줄 아나 봐.
어머, 어서 타, 어서 타.
이거 뭐예요?
택시야, 택시.
어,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안녕.
안녕, 컬투 아저씨들이야. 오빠들이야, 오빠들.
안녕하세요.
반가워.
어, 이거 뭐?
뭐 하냐고?
네.
뭐긴 뭐야. 그냥 우리가 저기가 가는 거야.
이게,
컬투쇼 아니에요?
아니야, 컬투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그냥 택시야.
아, 우와.
아니, 어디 가는 길이야? 우리 데려다 줘야지, 우리가.
저요? 아, 저 목동 종로학원이요.
목동 학원 가는구나.
아이고, 힘들겠다.
네.
그래, 얼마나 힘들겠어. 공부하는 길이야. 어?
정말. 엄청 힘들 것 같아.
공부하기 얼마나 힘들어.
우와.
아, 지금 학원을 몇 개나 다녀?
아, 저요? 저희 거의 5개 정도 다니는 것 같아요.
아, 5개나 다녀?
야,
네.
아우, 힘들겠다.
아, 힘들죠.
그지?
네.
어휴.
왜 이렇게 많이 다녀?
아, 수능 때문에요.
수능.
네.
그래, 몇 학년인데?
수능이.
저요, 고1이요.
고1인데 벌써 수능 걱정을 하고 다니니 참, 이게 얼마나 세상이 힘든 일이냐고 진짜로 우리가.
그니까 너 이쁘게 생겼다. 근데 꿈이 뭐야? 연예인이야?
어?
아니요?
그럼.
그러면
아, 저요? 그냥 판사나요. 변호사가 꿈이에요.
판사나 변호사?
한 사람.
네.
판사나 변호사, 판사나 변호사.
<laughs>
그럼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공부요? 공부 그냥, <laughs> 그냥, 아니요, 그건 아니고.
너 그럼 그냥 판사 될라 그래? 그래, 그 잘해야 되는데. 집은 어디야?
저요? 집이요? 이쪽 근처인데.
이쪽 근처.
아, 이쪽 근처.
네.
또 학원 갔다가 또 오는 거구나.
아, 네.
아우, 힘들겠다.
아유, 학원을 연달아 그냥 몇 개를 다니니 이게 부모님들 이게 부담도 장난 아니시겠다, 야.
네.
그래.
학원비도 비쌀 텐데, 그지?
네.
가방도 무겁잖아, 책가방도.
네.
아유, 얼굴 이쁜데 그냥 안쓰럽다, 야. 반에서 인기 많지.
아니요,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네.
응.
그래, 알았다.
네가 그 반에서 그냥 그런 편이구나. 우리도 연예인 중에 그냥 그런 편이야.
우리 얼굴은 후졌지, 연예인 중에.
<laughs>
후진 얼굴이야.
아이, 그래서 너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선물을 한번 탁 아저씨도 줄라 그래.
네.
네가 강의를 들으러 거기 가면 피곤하고, 가방도 무겁고, 어?
무슨 선물이요?
예를 들어서 말을 들어봐.
네.
가방도 무겁고, 거기 가면 피곤하고, 어떤 때 졸리면 또 그 선생님이 강의할 때 아니면 또 졸면은 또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인 힘든 점이 있잖니?
네. 네.
태균!
야, 짜자잔, 갤럭시 탭.
뭐예요?
갤럭시 탭!
갤럭시 탭 택시에서 갤럭시 탭이야.
어,
이게, 자, 이 안에 보면은, 이 안에 굳이 학원 안 가도 집에서 편안하게 따뜻하게, 언제든지, 아, 이게, 이?
이 안에 강의가 다 있어. 그럼, 아,
강의를 들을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이거는 진짜로 아무 때나 대변 보다가도 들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럼, 여기 보면은, 이 스타 강사들이 쫙 나오거든.
어?
이거 봐봐.
우와.
자자자자. 네가 좋아하는 강의, 듣고 싶은 거 강의 하나 딱 선택해서 한번 이렇게 해봐봐.
들어봐.
어,
그러면 정말 깜짝 놀라지 않겠니?
들어봐.
이거 진짜 화면도 크고 잘 나온다고.
지금부터 강의를 듣는 거죠.
그런 거 아니야? 시작됐다. 경쾌하다 막.
우와.
자, 10페이지 유형 실전 2번 문제입니다.
우와. 이거 완전 신기해요.
그지?
네.
그지?
이 신기한 정도를 넘어선 거지.
아, 전 과목 다 있고.
네.
얼마나 좋아.
만약에 좀 가다가 흘렸다. 학원에서는 그냥 한 번 지나면 끝이잖아. 필기 못하면.
네.
근데 다시 또 들으면 되고.
다시 들으면 돼.
네.
그 부분 골라서 듣고.
졸리면 자다가, 아, 좀 자고 해야겠다. 자고 다시 들으면 되는 거지.
천천히 자세히 읽어봅시다. 자,
우와.
어,
빈칸 문장 읽어볼까요?
화면 크고 갖고 다니면서 들을 수 있고.
네. 완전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지. 그게 중요한 거야.
있어 보이지만 돈은 학원비보다 훨씬 싸단다.
그렇지. 학원 몇 개월치보다는 훨씬 싸지.
어,
아, 그럼.
시간 순서가
오.
너랑 어울린다, 야, 그거. 갤럭시 탭이 너랑 어울려. 그리고 앉아있는 모습이.
저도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어 보여야지.
아,
그럼 너 많이 있어 보여. 지금 갤럭시 탭이 있어 보여 너. 엄청나다고.
요즘에는 엣지 있단 말보다는, 어우, 탭이 있다. 이런 말이 또 요즘에 유행하게 될 거야. 학원에 다니고 학교 다닐 때 사전 완전 두껍지 않니?
맞아요.
그거?
그 안에 사전도 있어.
오,
내가 사전 찾아줄게, 좀.
영어 사전, 일어 사전 다 있어.
우리 또 우리
심지어 법전도 있다, 법전.
우와.
찬이,
책이 8만 권이 들어가 있는 거야.
진짜 법전도 있어요? 우와,
그럼 안에 법전도 들였어. 여기, 야, 프라임 영한 한영 사전.
신기하다.
영어 한 사전.
다 영한 사전.
나오는 거야.
우와.
영어 쓰면 나오는 거야.
정말 봐봐, 키스. 어? 키스.
키스. 키스 뽀뽀냐? 나오는 거야.
키스. 나오잖아, 이렇게. 네가 원하는 단어 검색해봐. 이렇게 딱 나오면 이게 또 문장까지 이렇게 해갖고 예문 이런 것까지 다 나온다고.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이게 또 업그레이드 되잖아. 어?
그리고 이게 뭐 이게 예쁘니까 그걸 들고 공부하기 얼마나 좋겠어. 네 말대로 있어 보이면서 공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신기하지?
어?
네.
그러면 거기 그러면 딱 단어 들으면 발음도 나오고 이렇게 정말 좋은 거지.
어,
책이 필요 없는 거야.
사전에서는 발음이 안 나온다고.
우와.
발음 기호를 봐야 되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완전 컴퓨터 같아요.
아이, 컴퓨터야 그냥.
컴퓨터야. 컴퓨터보다 나은 거야.
<laughs>
우와, 짱 신기해요.
그 들퓨터야, 들퓨터. 들고 다니는 컴퓨터.
우와.
<laughs> 들퓨터.
들퓨터.
아, 넌 정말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난 거야, 이건.
엄청 좋은 거야.
학생들 그 책가방 무겁고 힘든데 그거 다 들고 다니면 일일이 그 안에 다 들어가는데 뭐.
세상이 바뀌는 거야.
아이고.
이름이 뭐지?
저요? 김소명이요.
소명아, 미안하다. 이제 이름을
소명이.
네.
물어본다 우리가.
<laughs>
어?
그러니까 너의 소명이다 그게.
소명을 갖고 살아라. 응?
갑자기 소면이 좀, 예, 그래 오늘.
그건 좀 아니다.
네.
<laughs> 소면하고 소명은 좀 차이가 있다.
<laughs> 아, 밥은 먹었어? 밥도 못 먹고 다니는 거야?
너 소면 먹으라 그러려 그러지.
네, 그냥
소면 먹으라 그러려.
오늘 간단하게 소면 좀 먹으면 어떨까 싶어갖고.
김밥. 아니, <laughs> 소면 안 좋아해요.
아, 다행이다.
<laughs> 네.
그래.
너 별명이 소면이구나.
아, 네.
그럴 것 같았어.
<laughs> 귀엽다.
별명이 소면. 아우, 저기 또 예쁜 아가씨가 지나가네.
그래. 그러면 너 지금 공부하러 가는데 지금 거의 다 와가니까 힘들어, 그지?
네.
그러면 너의 운세를 좀 오늘 좀 알아봐 줄까?
날씬하고 예쁘고.
재미있게?
날씬해.
응?
요즘
선물로 이렇게 재미있게 이렇게 또 아이씨들 만났는데.
지나간다. 그럼 갔어.
여자 지나갔어, 그새? 아, 이거 혼자 보고 그래. 애랑 얘기하고 있는데.
아까 지하도로 들어가더니 이번에 날씬하네.
아, 참, 정말.
오늘의 운세.
자.
운세 정도는 또 봐줘야 우리가.
뭐 애정운 봐줄까, 뭐 봐줄까?
애정운이요.
애정운.
야, 너, 야,
너, 어머, 너 공부해야 되는데? 애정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애정운.
네가 골라야지, 제가.
자, 여기 카드를 이제 탁 섞어줄 테니까 요 카드 중에서 하나를 딱 선택해갖고 밑으로 싹 내려봐라.
네. 음,
드래그로 딱.
어,
오늘의 운세 같은 걸 봐야 되는데.
됐어?
네.
선택한 카드 보기 나오잖아.
눌러봐. 거기 카드 보기 나오네.
너무 바빠서 연애할 시간도 없대요.
<laughs> 아, 진짜?
야, 정확히
네.
정확히 나왔다.
봤네. 공부하래잖아.
어머, 어머.
그리고
그리고 뭐지? 내가 컨디션이 좋아야 좋은 인연을 만난대요.
아, 그럼.
아, 그러니까 너무 지치니까.
이제 공부하고 딱 이렇게 좀 여유 있어져야지, 그때 돼야지 이제 사랑도 다가오고 또 알고 그러는 거지.
그럼.
남자친구는 없어? 야, 없다 그랬지, 참.
네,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
그래, 너무 바쁘다는 말이 또 속상하다.
공부하니까.
뭐요?
어쩔 수 없지 뭐, 학생인데.
그게 네 소명이야, 소명아.
아,
그래, 이제 소명이니까. 선물을 주고 싶지만, 우리 내 거라.
아이고.
<laughs>
아빠한테 사달라래.
네.
아빠 갤럭시 탭, 갤탭 사주세요. 이렇게 하면 또 딸이 윙크하고 뽀뽀해주면 아빠가 안 사주겠니?
그러니까.
바로 사준다, 아빠가. 너가 이쁜 딸 두면.
소명 신기하지?
네, 완전 신기한데.
아, 그래. 그럼.
그래, 이렇게 공부하다가 강의도 좀 듣고 단어도 좀 공부하고 뭐 일어사전, 한어, 뭐 사전 다 막 보다가 심심하면 운세도 탁 한번 보고 그러면 머리 식히면서 공부하라고 그러는 거야.
아,
그렇지.
자, 이제 뭐
좋아하는 연예인 검색도 한번 잠깐 해보고.
컬투 가끔 한번 해봐라.
우리.
컬투요?
이것도 인연인데 가끔 한번 해봐.
네, 가끔.
야, 니네 반에 우리 좋아하는 애들 많지?
네?
아니야?
네, 많아요.
아니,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이렇게 이성적인 이런 게 아니잖아.
그래, 고맙다.
그냥 저 웃긴 놈들 이런
네.
예, 머리 큰 아저씨들.
식이지.
그런 거지.
편안하게.
아니에요.
에이, 이성적인 이렇게 잘생겼다 이러면서 좋아하는 애들이 있다고?
그런 거겠지 뭐.
아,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래,
<laughs> 아예 그런 거 말도 안 되지.
그래.
그거는 뭐 바라는 것도 이상하고.
말이라도 그런 애들 한두 명 있다고 얘기해주면 고마운데.
그래.
어쨌든 뭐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그래.
아,
왔으니까.
소명아 공부하는데 힘들고 어차피 학생일 때 공부는 해야 되는 거잖아.
네, 네, 네.
이왕이면 좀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어서.
주어진 길에 있어서 힘들다고 생각하면 더 일이 안 되니까
예.
아,
그래.
긍정적으로 밝고 맑고 깨끗하고 순결하게 열심히 공부한다는 자세로 꼭 훌륭한 대학에 입학하여 판검사가 되길 빌겠다.
네, 네, 네,
오늘 타줘서 고맙고 너도 우리를 만난 게 영광이지?
네, 네,
그래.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이제.
그래, 그럼 굴비 사 먹어.
네, 네. <laughs>
영광은 굴비니까.
<laughs> 안녕 소명아.
저 사인 하나 해주세요.
아, 그럼
그래.
여기요.
차 세우고 사인해줘야지. 차 세우고.
그래. 다 왔어 이제.
자, 아저씨가 다 왔으니까 사인을 하나 해줘야지.
오.
여기요.
자, 어이차, 소명이.
아. 소명이 이름 좋다. 이름 이쁘다. 누가 줬니?
무슨
저 아빠요.
소자에 무슨 명자야?
아빠가.
밝을수의 밝을명이요.
발가라 발가라구나, 이름이.
네.
밝아.
이름이 발가라 발가라야.
엄청 밝다. 엄청 밝아.
이름이 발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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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
소명. 이 아침이 다 밝을 때 그 소명.
밝을 소자에, 응? 밝을 명자. 이름 기가 무슨 성은?
저요? 김이요.
김소명.
네.
내 성도 써줄게.
쇠금자.
네.
쇠야 발가라 발가라 발가라.
이거 택시비 내야 돼요?
아니야, 공짜야,
아니야.
공짜예요?
공짜야.
택시비는 너의 미소?
아, <laughs>
한번 애교 한번 해줘. 애교. 딱 이렇게 한번 해줘, 멋있게.
애교요? 아, 저 애교 같은 거 못하는데. 아, 저 진짜 못해요.
아니야, 아니야.
앙앙 이런 거 한 번만.
앙강?
아, 그래. 그 정도면 됐다.
아, 아유 귀여워.
자, 여기 사인, 여기 있어.
아, 되게. 아, 고맙습니다.
그래, 소명아.
공부 열심히 해.
네, 네, 네.
화이팅.
잘 가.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아유, 이뻐라. 진짜 이쁘다, 쟤. 잘 가.
네, 감사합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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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참. 이쁘다. 얼마나 좋을까, 그래.